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감독님. 아니야, 거꾸로. 감독님 안녕하세요.
네. 네.
우리 이제 날씨가 풀리니까 즐겁게 살아야 돼.
네. 이번 시간은 어, 이천이십오 년 네, 을사년이죠.
네. 내년? 응.
을사년에 운기가 상승하고 대박이 나는 띠가 있으면
<laughs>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
한 세 개 정도만 뽑아주세요.
아, 미치겠다, 나.
왜요?
내가 왜 미치겠다고 하는지 알아? 을사년에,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쓰나미가 온다고 그랬더니 뭘 왜, 아, 나 우리 감독님 나한테 빵점인데, 오늘. 나만 기분이 업되나 본데.
그래도 좀 이렇게 막, 네, 네.
쓰나미에 들쓸려 나갈 때, 토끼띠.
토끼띠 내년에 삼재인데 괜찮을까요?
나는 괜찮아. 좋아요. 토끼띠 삼재.
어,
복삼재. 내가, 어, 복, 삼재 때 돈 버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.
음,
복삼재는 돈 벌어야지. 음. 토끼띠는 우리 저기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겁먹지 마. 토끼띠, 양띠, 돼지띠 이렇게 삼재가 들어와요. 삼재가 올 들어오는 건 맞아. 들어오는데 막 어떤 사람들은 돼지띠가 악삼재래요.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렇게 말을 전화로 물어보거든. 돼지띠가 악삼재래도 생일 들은 달이 달이 좋으면 괜찮아.
음,
생일 들은 달이 뭐 이월생이라든가, 어? 이월생 좋아. 근데 이게 만약에 토끼띠가 해, 묘, 미 이렇게 삼재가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월생, 그러니까 돼지띠가 이월생이야. 그러면 다른 삼재인데도 띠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. 합이 들어있기 때문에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내가 여기다 다 안 가르쳐 줄 거야. 여기서 다 안 가르쳐 줘. 내가 구독자분들 속을 실쑥셀쑥하게 만들 거야.
그럼요.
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내가 늙은 여우 소리를 듣거든. 그러니까 한번 여우가 한번 대줄게. 그게 그 돼지띠가 이월생이야. 되게 좋아. 따봉이야.
어,
그리고 닭띠가 일월, 이월생은 나빠. 근데 닭띠가 좋은 게 뭔지 알아? 사월생, 팔월생 되게 좋아.
음,
그때는 쓰나미가 와도 피해갈 수 있는 달이야.
음,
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그리고 나머지 그건 내가 안 가르쳐 줄 거야. 나 이월생인데 왜 나빠요? 왜 안 좋아요? 댓글 올리세요. 올리세요. 나는 그리고 우리 감독님 소원대로 우리 감독님, 응?
나랑 죽을 때까지 가야 되는데, 어? <laughs> 이렇게 싸워야 된단 말이야, 우리는. 그런데 만약에 내년에 토끼띠, 소띠, 닭띠 세 가지 띠가 엄청 좋거든, 감독님. 근데 만약에 내년에 이 사람들이 잘 됐다는 소리가 내가 감독님한테 꼭 들어오게 할 거야. 좋아요, 좋아요 나오게 만들 거야, 내가.
어,
선생님 말씀대로 됐네요.
음,
그렇게 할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이 토끼띠 삼재다 해갖고 걱정하시지 마셔. 양띠 삼재다? 걱정하지 마. 양띠도 내, 내년에 토끼띠는 이만큼 좋은데 양띠는 요만큼 좋아.
음,
그러니까 양띠도 기죽을 거 없어. 요만큼 좋아.
음,
무슨 말인지 알죠? 삼재래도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걱정 하나도 하지 말어.
소띠나 닭띠는 좀 어떤 게 좋은지,
음. 어, 그러니까 소띠나 닭띠나 이런 분들은 문서 이동도 있어요. 문서 이동도 있고, 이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줄게, 내가. 아, 이거 팁인데 이것도 다 써먹으면 안 되는데. 운이 굉장히 크게 차고 들어와.
어,
그렇기 때문에 이 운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는 분들 중에서 이 달에 걸쳐갖고 핫달이 들은 달에는 진짜야, 가만히 있어도 떡이 생겨.
음,
그런 격이에요. 그 정도로 좋아. 그리고 특히 더 좋은 건 소보다도 닭이 더 좋아.
음,
그러니까 소띠는 내년에 오월, 유월 피해 가시고, 닭띠는 정월, 이월을 피해봐.
어,
내가 가르쳐줘. 요거는 내가 꿀팁이야.
네네네.
그러니까 소띠는 이거 영상 보실 때 적어놔. 소띠는 오월, 유월, 닭띠는 일월, 이월.
음,
그거는 피해가는 그 달에 들은 사람은 그걸 적어놔. 어머, 이거 내 생일 들은 달이라 나쁜가 봐. 그거 아니야.
음,
생일 들은 달도 좋은 사람이 있어.
음,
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희망차게 보람찬 이십오 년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.
음, 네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